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양치식물은 산족제비고사리입니다. 산족제비고사리는 관중과 관중속으로 전국적으로 분포하는 혁질의 양치류입니다. 이름은 산에 흔히 자라는 족제비고사리라는 의미에서 붙여졌다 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릎 높이의 크기로 짙은 초록색을 띱니다. 엽신은 긴 오각상이며 대체로 우편 간격이 좁습니다. 우편은 긴 삼각상 모양으로 잎자루가 거의 없습니다. 하향 제1소우편은 다소 길게 자랍니다. 족제비고사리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소우편은 긴 타원형으로 굵은 톱니상으로 갈라집니다. 열편은 뒤로 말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편은 선형 또는 긴 피침형으로 흑갈색을 띠며 비스듬히 위를 향해 붙습니다. 우측 뒷면에는 기부가 통통한 인편이 밀생합니다. 포자낭구는 소우축 가까이 붙으며 포막은 신장형입니다. 겨울에 잎은 소우편 끝이 둥글게 말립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Dryopteris bissetiana입니다. 종소명 bissetiana는 채집가 이름입니다. 일본명은 야마이타치시다이며 산에 사는 족제비고사리류를 말합니다. 영어명은 Mountain buckler fern이며 역시 같은 의미로 산을 강조했습니다. 중국명은 량색린모궐로 불린답니다. 오늘은 짙은 녹색의 긴 오각상 양치류이며 인편이 긴 피침형인 산족제비고사리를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